부모님 몰래 창업을 하신 거예요?
네, 저는 간판 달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간판을 달고 말씀드렸을 때 부모님 반응이 좀 어땠나요?
네. 말문을 못했죠. 이게 네 가게야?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하는 순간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아, 사장님이 안 계셔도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가게가.
네, 그렇죠.
이럴 때는 좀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으면서도 안 좋아요. 뭔가 저도 끼고 싶은데 필요 없는 것 같고, 하필 또 저희 셋이서 나이가 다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동갑 직원분들하고 일하면은 조금 조심스럽거나 좀 어려운 부분은 없...
네. 사실은 그게 대부분 하는 걱정이기도 하고, 저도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27살 99년생이고요. 최근에 한 달 반에서 두 달, 두 달 안 됐어요. 두 달 정도 전에 가게를 이번에 오픈해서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혹시 이름 얘기해도
아, 편하신 대로.
네, 그냥 열심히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지금 출근하시는 길이에요?
출근했다가 원래는 두 명이서도 운영이 가능한데 제가 또 촬영하고 그다음에 또 어떻게 하시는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laughs> 출근 다시 하는 거죠, 뭐. <laughs> 네.
아, 출근했다가 집에 갔다가 다시 오시는 거예요, 지금?
네네네. 제가 없어도 운영이 가능해요.
아, 그럼 원래는 지금 5시잖아요.
네. 네네네. 메인 타임이죠.
영업시간이 원래는 언제부터 언제예요?
원래는 지금은 오픈 초창기라 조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오전 6시부터 새벽 3시까지 하고 있어요.
아, 그럼 몇 시에 출근하셨던 거예요?
저는 5시 반에 출근해서 보통 오후 2, 3시쯤 갑니다.
지금 삼겹살집 하시는 거죠? 배달 삼겹.
맞습니다.
새벽이나 아침에도 이렇게 주문이 있어요?
어우, 있어요. 어우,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많습니다. <laughs> 이게 확실히 조금 사람들한테 알리려면 일단 오픈을 좀 길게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좀 컨셉이 확실하고 맛도 좀 보장돼 있다 보니까 주문 주시는 분들은 아침에 계속 주문을 계속 주세요. 같은 시간대.
그럼 그 시간대는 이렇게 혼자 나와서 하시다가 저녁 메인 타임에는 원래 직원들끼리 이렇게 오토, 반 오토 운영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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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반오토입니다. 사실은 제가 있어도 사장님 가라고 해요.
아, 불편하죠?
<laughs> 네. 직원분들이 사실 그렇잖아요. 사장님 있으면 더 불편해하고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사장님 이제 가실 때 안 됐나요? 이런 식으로 장난도 치고 그래요.
아, 근데 오전에 직원을 쓰고 메인 타임에 사장님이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아요?
네네. 꼭 바쁠 때 사람 조금 예민해지잖아요. 물론 그때 사장이 잡아줘야 되는 것도 맞긴 한데 너무 다행히도 제가 경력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오히려 제가 애매하게 끼면은 싫어해요.
아,
<laughs> 그리고 너무 잘해요. 진짜 너무 잘해요.
아, 한가한 시간에 오히려 사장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고.
에, 그렇죠. 예, 한가한 시간에 제가 재료 준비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재고 파악도 조금 하고, 이제 예, 그러면서 있다가 다른 친구들이 왔을 때는 재료 준비도 하면서 이제 메인 타임에 준비를 좀 짝짝짝 빼는 거죠.
아,
결국에 메뉴를.
아, 약간 그러면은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거네요?
네네. 아, 맞습니다.
지금 배달이 들어왔나 봐요.
네. 저 아직 메인 타임은 아닌데 그래도 꾸준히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네, 수고하세요.
가게가 생각보다 엄청 깨끗한데요?
네. 일단 깨끗한 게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이전에 다른 가게 할 때 스시집을 했어가지고 좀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조금 몸에 밴 것 같아요.
아, 이게 첫 창업이 아니에요?
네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아, 지금 나이가 27?
저는 네, 27이죠. 만으로 하면 26입니다.
근데 벌써 두 번째 창업이에요?
네, <laughs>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laughs>
그러면 이게 두 번째 장사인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첫 번째 창업은 몇 살 때 하신 거예요?
첫 번째 창업을 26살 때 했습니다. 작년 5월 달에 했고요. 딱 1년 하고 이렇게 넘기게 됐어요.
1년 하고 넘기신 이유가 있나요?
사실은 다들 다른 사장님들도 똑같이 어떻게 보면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스시집이 프랜차이즈 초밥 스시집이었는데 원자재 값이 일단 너무 비쌌고 본사에서 컨트롤을 해준다고 했는데 막상 챙겨주는 게 실질적인 건 없었어요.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아닌데 돈을 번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나중에 알고 나서 제가 원자재 값도 그렇고 뭐 연어같이 생선 같은 것도 그렇고 다른 데서 직접 다 떼와서 제가 손질하지 않으면 남는 게 없는, 게다가 매출이 낮지도 않았거든요.
매출이 얼마 정도 나왔었나요?
5,500에서 6,000 나왔습니다.
아, 매출 잘 나왔었는데 남는 게 없었어요?
잘 나왔죠. 남는 게 없었어요. 이거는 조금 승부 보긴 힘들다라는 판단이 서자마자 조금 빠르게 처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넘기고 나서 이제 바로 이걸 창업하신 거예요?
네네. 넘기고 나서 한 건 아니고요. 넘기는 과정을 준비하면서 다른 걸 찾아봤고 이거 가게 오픈 준비도 같이 진행했어요.
그럼 여기는 지금 매출이 얼마나 나오나요?
네네. 여기는 이제 2달 됐는데요. 첫 번째 달에 6,800 나왔고 이번 달은 제 생각 예상이지만 7,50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남나요?
여기는 목표 수익률은 20% 정도 잡고 있고요.
정산 안 해보셨어요?
정산해봤어요. 말씀드려도 되나요? 지금은 한 17, 8% 정도 나오고 나중에는 아마 20% 정도 내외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광고를 좀 세게 키는 시간대는 빠르게 키기도 하고 조금 빠질 때는 광고비 확 낮춰서 조금 절감하기도 하고 하면서 좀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초밥집이랑 거의 비슷한 매출인데도 남는 게 아예 다르잖아요.
네네. 네네.
왜 그런 거예요?
원자재 값 세팅이 잘 돼 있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왜 많이 나오냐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계속 관리를 해주세요. 왜 어디서 돈이 새는가, 어디서 돈이 남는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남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주시죠, 일단은.
여기가 같은 삼겹살집이라더라도 원자재가 좀 낮은 편이에요?
네. 네. 보통 삼겹살을 키로당 얼마다 이렇게 떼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대표님이 아마 다른 데 물류 회사랑 쇼부를 잘 보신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비교적 확실히 저렴하게 떼옵니다. 왜냐면은 1kg당 몇백 원, 몇천 원밖에 차이 안 난다고 해도 결국에는 몇십 킬로, 몇백 킬로씩 사용을 하니까 이게 쌓이면 또 돈이거든요. 이게 제가 원자재 값이 큰 종목을 해보고 좀 힘들어 봐가지고 원자재 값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원자재 코스트를 낮게 유지하면서 퀄리티는 크게 뽑을 수 있는, 그리고 컨셉까지 확실한 데를 찾다 보니까 삼겹당을 좀 찾게 됐습니다.
아, 그럼 브랜드를 찾을 때 원자재 코스트를 보고 찾으신 거예요?
네네. 네네. 원자재 코스트도 봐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 오래된 가게가 잘 유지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일단은 본사에서 신경을 많이 써주기도 했고, 컨셉도 확실하고, 되게 다방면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후보지가 몇 개 있었다라고 생각하기도 힘들 정도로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겹당 대표님이 제가 직접 만나 뵈보니까 일단 사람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너무 FM이 아니라 유도리가 있다는 거죠.
아,
이렇게도 해주고 저렇게도 해주고 이해도 해주고 좀 편의도 좀 봐주지만 할 거는 하고.
아,
그래서 좀 많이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 보니까 사장님이 안 계셔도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가게가.
네. 네. 그렇죠.
이럴 때는 좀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으면서도 안 좋아요. 뭔가 저도 끼고 싶은데 필요 없는 것 같고, 근데 한편으로는 저 없이도 원활하게 잘 돌아가니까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 친구한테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직원분들은 원래 다 알고 계셨던 분들이에요?
네네. 이 남자친구는 제 원래 친구였고요. 이 친구는 나중에 들어온 친구인데 하필 또 저희 셋이서 나이가 다 같아요.
아, 다 나이가 다 똑같아요?
나이가 다 같아요. 희한하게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동갑 직원분들하고 일하면은 좀 조심스럽거나 좀 어려운 부분은 없...
<laughs> 네. 사실은 그게 대부분 하는 걱정이기도 하고 저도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태도를 너무 올바르게 해줘서 큰 이슈는 없었습니다.
아,
오히려 더 잘해줘요. 네, 너무 잘해줘요. <laughs>
근데 그런 이제 악덕 프랜차이즈 한번 당하면은 또 장사하기 쉽진 않잖아요.
네네. 네네.
취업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사실 취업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제가 대학교 중퇴를 해서 취업은 사실 힘들고, 그 다음에 장사를 하면서 한번 장사에 한번 끝을 달려보자. 되게 제가 일하면서 다른 데 일하면서 의욕 있는 사장님들을 너무 많이 만나뵈서 그런지 저도 한번 끝을 달려보고 싶었어요. 되게 열심히 하시는 사장님들처럼.
그러면은 대학교를 중퇴하고 창업을 하셨던 거예요?
네네. 네, 대학교 중퇴를 하고 창업을 했고요. 사실은 부모님한테 중퇴 허락을 받진 않았습니다.
아, 그럼 부모님 몰래 창업을 하신 거예요?
네, 저는 간판 달고 <laughs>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어요. <laughs>
아, 애초에 말씀을 아예 안 하신 거예요?
네, 근데 어렴풋이 눈치는 채셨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제 가게를 내기 전에 대학교 휴학한 상태에서 제 가게를 차리려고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하루 18시간 정도씩 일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아마 부모님께서 어렴풋이 눈치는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럼 이렇게 간판을 달고 말씀드렸을 때 부모님 반응이 좀 어땠나요?
네. 말문을 못했죠. 이게 네 가게야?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하는 순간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는 그러면 혼자 힘으로 돈을 모아서 창업한 가게잖아요.
네네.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었나요, 그러면?
3천만 원도 안 들었죠, 사실은.
보증금 권리금 포함?
포함.
보증금 권리금이 얼마죠?
여기는 보증권리금 해서 크진 않았고 1,000만 원 정도 했습니다.
아, 그럼 거의 2천 안쪽으로 찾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신기하게도 그 2천만 원 안에는 초도 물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대한 싸게 해서 매출의 파이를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주문이 하나, 둘, 셋, 넷, 5개 있죠? 5개 있어도 그냥 되게 가볍게 가능해요. 왜냐면 1인 메뉴 기준으로 조리하는데 1분 30초에서 2분이면 되고요. 포장까지 한 3, 4분이면 끝나요.
이거는 그냥 일반 삼겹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고추장 삼겹인데요. 양념이 진짜 맛있습니다.
아, 여기 삼겹 도시락. 아, 근데 여기 다 칼집이 나 있네요?
다 칼집 내서 나오고 토막 내서 나오고 해서 저희가 할 거는 해동해서 숙성한 다음에 나가면 끝이에요. 저희가 손댈 게 없어요.
근데 요즘 보면은 삼겹살 이렇게 자동으로 굽는 기계도 많이 쓰던데 여기는 안 쓰는 이유가 있나요?
네네. 그렇죠. 자동화 기기가 한 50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네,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싼데 위생적으로 관리도 힘듭니다. 관리도 힘든데 웍으로 조리하면은 1분이면 빼요. 금방금방 되거든요. 근데 비싼 돈 주고 관리까지 힘든데 더 오래 걸리는 자동화 기기를 굳이 써야 되나 싶기는 합니다. 게다가 웍질도 이 친구는 요식업이 처음인데도 혼자서 주문 다 뺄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금방 해요. 사실 웍질이란 게 별거 없거든요.
여기서 자동화 기기 넣는다고 해서 한 명이 줄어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결국엔 자동화 기기에 넣어주는 사람 있어야 되고 빼주는 사람 있어야 되고, 물론 자동화 기기를 쓰는 이유가 조리되는 동안 손이 비니까 다른 걸 할 수 있다고 하는데 1분 웍 잡고 있는다고 다른 일이 생기진 않거든요. 게다가 사실 계속 잡고 웍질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불 올려놓고 냉면 삶고 찌개 끓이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창업 비용을 크게 들여서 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자동화 기기를 4대 놓는다고 하면은 한 대에 500만 원 정도 하니까 2천만 원 들거든요. 근데 저는 웍 10개 사는데 11만 원밖에 안 들였어요. <laughs>
요거는 삼겹살 볶음밥.
아닙니다. 저거는 김치볶음밥인데요.
아, 김치볶음밥이에요?
네네. <laughs> 네네.
여기는 삼겹살이 메인인 거잖아요.
네네.
삼겹살 말고 또 어떤 거 파나요?
보시면은 저희가 냉면 세트에서 냉면이랑 삼겹살, 볶음밥 세트에서 볶음밥이랑 삼겹살, 커플 세트 할 때 찌개 같은 것도 들어오고요. 이제 여기에 안 들어가 있지만 칼국수, 비빔쫄면, 비빔밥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삼겹살도 맛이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무슨 맛 무슨 맛 있어요?
고추장 삼겹살, 뭐 매콤꼬치, 마늘간장, 뭐 시카고 숯불 소스 이런 식으로.
요거는 그냥 삼겹살?
네, 요건 그냥 삼겹살입니다.
이게 제일 많이 나가는 거죠, 그래도?
네, 제일 많이 나가는데 되게 맛있어요. 기계로 굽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요거는 갈비예요. 아, 제가 갈비를 말씀 안 드렸구나.
갈비도 있어요?
갈비도 있는데 갈비 양념도 너무 맛있어요. 혹시 매출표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네.
보시면은 이때 30만원, 50만원 마음이 너무 아프다가 갑자기 보이십니까? 100만원 넘더니 갑자기 200만원이 넘어갔어요. 이제 이러다가 다시 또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또 200으로 올라오죠. 그래서 첫 번째 달 만에 바로 6,800을 찍고 다음 달에 지금 여기까지는 6,300인데 오늘 아마 300만원 조금 안 되게 300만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점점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올라가는 거네요?
당연하죠.
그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먹어보시면 알아요. 맛있어요.
그럼 여기는 지금 이렇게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네. 네네네.
여기는 월세가 얼마예요?
저희는 관리비 포함해서 80만 원밖에 안 해요. 엄청 싸죠. <laughs> 처음에 알아볼 때부터 본사에서 계속 도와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매장 컨디션, 매장 상태, 매장 가격, 권리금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제가 그 스시집을 처분하는 동시에 이걸 가게를 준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본사에서 계속 컨택해 주시면서 도와주셔가지고 조금 수월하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사장님 이제 27살 나이에 벌써 두 번이나 창업을 해보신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두 번이나 창업을 하시면서 가장 크게 얻은 교훈은 어떤 건가요?
네네. 매출의 파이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남는 금액을 직접 계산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좀 굉장히 많이 중요하다는 거를 좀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렇게 대략적으로 계산하는 분은 많아도 세부적으로 계산하는 분 많이 없으니까.
네. 네네. 진짜로 한 달 동안 돈이 얼마만큼 빠져나가고 어디에 얼마만큼 쓰고 얼마나 들어오는가, 정산이 얼마만큼 되는가 한 번쯤은 꼭 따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 그 부모님 몰래 이제 창업을 했다가 지금 폐업하고 또 재창업을 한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두 번째 창업한 건 알고 계시죠?
아, 알고 계십니다.
아,
이미 몇 번 놀러 오셨어요. <laughs>
폐업한 것도 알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부모님은 뭐라고 하시나요? 요즘에?
사실은 제가 직접 움직이는 걸 좀 보시면서 요즘은 좀 인정해주고 계세요. 나름 좀 뿌듯하긴 하죠. 요즘은 아, 너는 네 갈 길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해주신 말씀이 되게 계속 마음에 울려요. 뭔가 좀 인정받은 것 같아서.
그럼 부모님께서 이렇게 인정을 해주셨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증명해 보이고 싶은 게 있나요?
네. 제가 증명을 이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 놀러 가신다고 하시면은 조금 소소하게나마 용돈 좀 드릴 수 있고, 이제 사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나이대가 이제 은퇴하실 나이대잖아요. 뭔가 소소하게 선물도 해드릴 수 있고, 뭔가 저도 제 거 챙겨갈 수 있고, 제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일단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27살에 이 정도 이제 성과 이제 만족하시는 건가요?
네네. 지금도 만족하지만 아마 더 커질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조금 더 욕심 내보려고 합니다. <laughs> 조금만 더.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뭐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가 있다면?
네. 사실은 다른, 만약에 또 좀 돈을 모아서 다른 가게를 하게 된다면 저희 아버지 어머니 은퇴하시고 나서 같이 좀 소소하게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제가 제 직접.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일을 안 하면서 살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분명 안 해보신 아이템을 혼자서 다 준비하시기에는 분명 버거우실 게 뻔하니까 제가 자리를 직접 만들어 드리겠다. 그리고 소소한 일상을 좀 지켜드리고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게 좀 제 꿈인 것 같아요.